자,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요. 자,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는 다르다. 그때 A를 찾으래요. 지금 두 실근이 나왔는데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는 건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삼 같은 이런 개념이죠. 지금 두 개의 절대값들은 서로 같지만 부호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다르잖아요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, 어떤 상황, 어떤 조건들을 확인해야 되냐면, 첫 번째 판별식은 영 이상, 영보다 이상이 아니라 그냥 영보다 커야만 해요. 왜냐면 그 절대값이 다르잖아요. 그죠? 아, 그 수가 다르잖아요. 주어진 수가. 그러니까 같을 수는 없는 거예요. 중근이 나오는 거 아니니까. 하지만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했다는 건 뭐냐면 이거죠. 두 근의 합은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돼요. 왜? 주어진 거 합쳐봐요. 절대값이 같다는 건 그 수는 같은데 주어져 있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합치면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죠. 하지만 두 근의 곱은 어때야 돼요? 그렇죠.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. 왜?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. 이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 세 가지 조건을 여기서 직접 확인해 보셔야지만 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제가 판별식을 통해서 뭐 확인을 해볼까요? 자, 판별식. 어, 일 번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잖아요. 근데 이거 좀 복잡하네요. 그죠? 어, 일 번보다 이 번 먼저 할까요? 이 번? 이 번으로 갑시다. 자, 이 번. 자, 두 근의 합이 영이다. 두 근의 합은 이거잖아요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잖아요. 마이너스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였겠죠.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였을 거예요. 이게 지금 뭐다? 아, 영이다. 그럼 이거 지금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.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아, 이거 a인데 알파라고 썼네요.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었을 거고, a 마이너스 일과 a 마이너스 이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일 또는 a는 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. 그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. 알파 베타의 곱이 음수여야 되는데 알파 베타는 a분의 c거든요. a분의 c는 그냥 그대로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에요. 자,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같은 경우는 영보다 작아야 되더라. 그 이 에이가 삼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다. 자, a의 값을 지금 일과 이가 나왔는데 이분의 삼보다는 작아야 한대요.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이분의 삼보다 크잖아요. 얘는 이분의 삼보다 크다잖아, 이가. 그러니까 얘는 지금 될 수가 없는 거고, a가 될 수 있는 건 일이겠죠. 답은 일 번일 거고요. 자, 일 번 지금 판별식은 확인 안 했지만 해보면 영보다 크다라는 게 지금 분명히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확인할 필요는 없고 이 번과 삼 번을 이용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